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도 장락을 가네요. 동네 만지 앞쪽으로 나왔어요. 배에다가는 충주호 물침대 포함해서 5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자연을 벗삼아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 현재 시간이 6시 30분이에요. 투척을 할까 하네요.
투척은 완료했네요. 미끼는 말지렁이를 사용하고요. 수심은 8m에서 14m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
참 좋은 날 설레.
현재 시간이 10시예요. 아직까지는 말뚝이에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곳은 초저녁보다는 새벽 시간대가 아주 좋아요. 현재 시간이 2시 14분이에요. 잠시 눈을 붙일까 하네요. 현재 시간이 5시 48분이에요. 4시 타임에 입질도 전혀 받지를 못했네요. 잠시 눈을 붙이고 나갈까 하네요. 밤새 장어 입질 하나 받지 못하고 말았네요. 다음에 또 만나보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